현행범인 것입니다.
공개사항이 아니고 그냥 그것만 올리면
이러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근간을 뒤흔들고 있는 대법관들은 전원 사퇴해야 마땅합니다.
네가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원칙에 따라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지금 일지다 보니까
대법원장 전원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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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가 의무적으로 마스크를 끼고 있는지 벌써 1년 반이 지났습니다.
6시까지 한다. 6시까지.
전 국민의 90% 이상이 백신 접종을 완료했는데도 또다시 새로운 바이러스가 나타났다며 백신 패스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의 95%가 백신을 접종을 완료했는데도 새로운 바이러스가 나타났다며 백신 패스를 강행하는 이 대한민국의 방역 당국이 제대로 된 방역을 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명백히 정권 안보에만 혈안이 되어서 국민들의 건강과 국민들의 자유와 복지는 외면하고 오로지 대한민국의 정권을, 대한민국을 엉터리로 몰아가고 있는 이 죄 많은 정권을 연장시키고자 하는 정권 방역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정권 방역의 하수인인 정은경은 즉각 사퇴하고 정치방역의 전말을 국민 앞에 낱낱이 고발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주권자인 국민의 힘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정치방역의 하수인 정은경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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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